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다 보면 상태창의 마법 공격력 증가와 공격 delay 감소 등에 대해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해당 효과는 날개 탭에 끼는 Festia 날개의 효과로 최소 이십에서 최대 삼십까지의 마법 공격력을 올려주는 엄청난 날개입니다. 종결 아이템인 파멸의 로브가 있는 분이라면 큰 상관없지만 오십억이 넘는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Festia 날개를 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페스티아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미니게임과 어트랙션을 플레이하면 결과가 랭킹에 반영되는데 이 주 단위로 초기화되는 이 기록의 종료 시점 기준 삼 등 안으로 등수를 유지하면 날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등수에 따른 날개이기 때문에 날개의 능력치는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찌됐든 삼 등 날개라도 있으면 상당히 쓸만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얻으시면 무조건 좋은 아이템인데요. 다양한 미니게임이 있지만 사람들이 많이 도전하는 대표적인 종목으론 펀치 펀치가 있습니다. 펀치펀치 중 제한 시간 안에 다수의 타겟에게 최대한 많은 데미지를 넣어야 하는 멀티펀치는 다크메이지가 가장 도전에 봄직한 미니게임으로 오늘은 이 멀펀에 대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특성은 완전한 극딜을 위한 해당 특성 세팅을 추천드리고 환경 설정에서 타겟팅 후 즉시 스킬 사용을 체크합시다. 그 후 마법 공격력 포션과 마법 시전 속도 포션을 먹어 도핑을 최대한 챙기시고 비바체도 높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높게 불도록 합시다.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시간 왜곡을 제외한 특성을 모두 쓰시고 게임에 돌입합니다. 인간 종족이시면 브레스 오브 라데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데요. 데스마커를 미리 장전해두시고 마트료시카가 나오면 클릭하고 그 후엔 데스마커 모션이 나가는 동안 다른 마트료시카를 타겟팅하고 데스마커를 누르면 자동으로 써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데스마커 delay를 최소한으로 하고 재빠르게 meteor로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후엔 시간 왜곡을 동원하여 meteor 연사를 날려주시면 됩니다. 연속 공격과 크리티컬 운이 따라준다면 충분히 고득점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완전 운의 영역이라 운이 잘 터져주길 바라며 meteor를 날리도록 합시다. 장갑에 모래시계 인챈트를 바르면 시간 왜곡을 일 회 더 사용할 수 있고 그럼 총 칠 회의 meteor를 쏘는 건데 혹시나 일곱 발을 다 맞추기 힘드신 분들은 비바체의 퍼센트를 늘리시거나 데스마커 한두 마리 덜 넣으시고 그 시간에 meteor를 미리 장전해서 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만약 도와줄 지인이 있다면 옆에서 고래의 디버프 물의 파동을 걸어달라 해서 meteor 딜 상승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날개의 유효 기간은 삼 주고 페스티아는 이 주마다 랭킹이 초기화되니 아이템이 좋으신 다크메이지 분들은 시간 맞춰 한번 도전해 봄직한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